교수님, 유통업체는 다양한 유형이 있는 것 같습니다. 설명해 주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유통업체, 즉 중간상의 다양한 유형에 대하여 설명합니다. 유통업체는 전통적으로 도매상, 소매상으로 구분합니다만 최근 디지털 시대가 개막되면서 다양한 형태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먼저 도매상의 유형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 도매상에는 상인 도매상, 대리 도매상, 제조업자 영업점이 있습니다. 첫째, 상인 도매상은 생산자로부터 제품을 구매하여 제품의 소유권을 가지고 있으면서 생산자와 소매상을 연결하는 역할을 수행하는 도매상을 말합니다. 여기에는 다양한 형태의 도매상이 있습니다. 일반 도매상은 모든 제품을 소매상에게 공급하는 도매상이며, 전문 도매상은 특정 품목을 위주로 소매상에게 공급하는 도매상입니다. 직송 도매상은 물류 창고에 보관하지 않고 제품을 전담하여 운송하는 도매상을 말하며, 트럭 도매상은 식료품 등을 트럭에 싣고 다니며 판매하는 도매상을 말합니다. 그리고 선반 도매상은 비식료품 위주로 편의점 등에 판매하는 도매상을 말합니다. 둘째, 대리 도매상은 제품의 소유권을 보유하지 않고 단순히 생산자와 소매상을 연결하는 역할을 수행하는 도매상을 말합니다. 여기에도 다양한 도매상이 존재합니다. 중개인은 가격 협상 등 매매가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중개 기능을 수행하는 도매상이며, 제조업자 대리인은 영업망을 구축하지 못한 제조업자를 대리하는 도매상을 말하며, 판매 대리인은 제조업자와 계약을 맺고 제품의 판매권을 보유한 도매상을 말합니다. 구매 대리인은 구매자와 계약을 맺고 제조업자의 제품을 관리, 운송하는 도매상이며, 수수료 상인은 제품을 보관, 판매하고 제조업자로부터 수수료를 수취하는 도매상을 말합니다. 세 번째, 제조업자 영업점은 제조업자가 직접 운영하는 도매상을 말합니다. 제조업자는 지점 또는 영업점 형태 또는 사무소 형태로 직접 운영하면서 도매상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번에는 소매상입니다. 소매상에는 점포 소매상과 무점포 소매상, 기타 소매상이 있습니다. 점포 소매상은 기존의 백화점, 전문점, 슈퍼마켓 이외에 최근 많은 소매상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GS25, CU, 세븐일레븐 등과 같이 주거지역에서 24시간 영업하며 소비자들에게 편의를 제공하는 편의점이 있으며, 주스코와 같이 슈퍼마켓과 할인점을 결합한 슈퍼센터, 그리고 까르푸와 같이 대형 슈퍼마켓과 할인점의 중간 형태인 하이퍼마켓, 하이마트, ABC마트 등과 같이 한 종목에 특화한 전문 할인점인 카테고리 킬러, 롯데마트, 이마트와 같이 가정용품을 저렴하게 판매하는 할인점, 전자랜드와 같이 대형 소매점포인 양판점, 아울렛과 같이 도시 외곽 지역에 위치한 대형 할인점이라 할 수 있는 제조업체 상설 할인 매장, 킴스클럽, 코스트코와 같이 할인점보다 저렴하게 대량 판매하는 회원제 창고형 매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점포 소매상은 자동 판매기, 통신 판매, 텔레마케팅, 직접 반응 광고, 홈쇼핑, 인터넷 쇼핑, 모바일 쇼핑, 방문 판매 등 다양한 형태가 있습니다. 여기서 직접 반응 광고란 광고와 동시에 쿠폰을 제공하거나 전화 통화 등 소비자들의 직접적인 반응을 유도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그리고 기타 소매상으로 최근 4차 산업혁명 시대의 기술이 유통업계에 도입되어 다양한 형태의 소매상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옴니채널, O2O, O4O, live commerce 등과 showrooming, webrooming, AR, VR을 이용한 가상 매장 쇼핑 등이 있습니다. 옴니채널은 생산자가 온라인, 오프라인, 모바일 등 모든 채널을 하나의 채널처럼 통합 운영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소비자는 온라인, 오프라인, 모바일 등 편리한 채널을 동시에 이용하여 제품 검색과 구매가 가능하며 생산자는 고객이 여러 채널을 하나의 매장과 같은 느낌을 받도록 운영합니다. 복수경로 유통 시스템과 다른 점은 복수경로 유통 시스템이 멀티채널을 운영하지만 유통 채널들이 독립적으로 운영되어 채널 간 서로 경쟁 관계가 있다면 옴니채널은 여러 채널을 서로 보완적으로 운영하고 전체 채널이 하나의 시스템으로 운영되며 전체 채널을 동시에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 다릅니다. O2O, online to offline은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연결한 유통 채널으로 온라인에서 검색하고 실제 매장인 오프라인에서 구매하거나 온라인에서 주문과 결제를 하고 오프라인에서 찾는 방법, 오프라인에서 제품을 체험하고 온라인으로 주문하고 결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O4O, online for offline은 온라인에서 축적한 정보나 기술을 오프라인에 응용하는 방식입니다. 예컨대 아마존은 무인 슈퍼마켓, 아마존고에서 고객들이 제품을 들고 나오기만 해도 자동 결제되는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떤 백화점에서는 고객이 백화점 매장에 입장하면 고객이 이동하는 위치에 따라 스마트폰으로 제품 정보나 할인 쿠폰을 전송합니다. 고객은 이를 활용하여 매장에서 곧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과거 종이 할인 쿠폰이나 전단지의 역할을 스마트폰이 실시간으로 대행하는 것입니다.
Live commerce는 실시간 동영상 스트리밍을 통해 상품을 소개하고 판매하는 형태로 비대면 시대의 새로운 유통 채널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쌍방향 소통을 통해 궁금증을 해소하고 재미와 경험을 제공하는 콘텐츠로 소비자들의 관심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TV 홈쇼핑과 달리 네이버, 카카오, 유튜브, 페이스북 등 인터넷 플랫폼을 통하여 간편하게 실시간으로 운영할 수 있어서 방송 송출, 스튜디오, 쇼 호스트 등이 필요 없으므로 TV 홈쇼핑보다 저렴하고 간편하게 운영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4차 산업혁명 시대의 기술을 활용한 채널의 다양화는 쇼루밍, 웹루밍, AR, VR을 이용한 가상매장 쇼핑 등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세부 내용은 옴니 채널 동영상에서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많은 시청을 바랍니다.
교수님, 유통업체의 유형을 설명 들으니 최근 우리 주변의 변화상을 실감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경로 파워와 경로 갈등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 파워와 경로 갈등, 말만 들어도 재미있을 것이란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꼭 시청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4차 산업혁명 시대의 마케팅 공부를 참고하세요.
마케팅 공부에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가입, 구독, 알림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